예, 안녕하세요. 코스트라다무스입니다. 오늘은 갈라게임즈의 시스템을 한번 깊게 파고 들어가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Play to Earn, 피투이라고 요새 용어가 많이 들리는데요. 이게 이제 엔에프티랑도 같이 연관돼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게임을 한다라는 이런 관점인데요. 과연 게임으로 돈을 버는게 말이 되는가? 그리고 다단계 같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게임으로 돈을 버는데 누가 대체 돈을 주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나름대로 어, 이해하고 있는 메커니즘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순서는 갈라게임즈를 위주로 당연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 갈라게임즈의 수익과 지출을 대략적으로 한번 같이 봐보고요. 그 다음에 갈라게임즈가 코인을 어, 자꾸 모으고 어, 밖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하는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전략을 간단히 좀 보고 마지막에 이게 프로세스를 통해서 개인의 입장에서 내가 진행되는 갈라게임즈를 즐기는 프로세스를 보면서 이게 갈라게임즈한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시스템을 함께 이해해보는 어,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익과 지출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먼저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지출을 먼저 좀 이제 볼 예정인데요. 이제 먼저 회사 운영비 쪽 관점에서 좀 봐볼게요. 지금 갈라게임즈가 어, 직원 수가 팔십구 명, 어, 백 명 미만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어, 연봉 일억으로 이제 책정을 했었을 때는 그러면 이제 직원들 급여가 이제 백억 정도 되는데요. 보통 이제 그 엔씨소프트라든지 아니면 카카오게임즈 이런 데 보면은 직원 급여의 열 배가 판매비 및 관리비. 이 판매비 및 관리비라는 거는 뭐 서버 운영부터 시작해서 이 사업을 운영하는데 필요한 어, 관리 운영비를 다 통틀어서 인건비 같은 것들 다 통틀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카카오게임즈는 이게 한 그 직원 인건비 한 열 배 정도를 총 그 판매 관리비 주요 지출을 잡혀 있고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아, 카카오게임즈가 열 배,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는 한 네 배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좀 보수적으로 잡아야 되니까 지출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직원 연봉을 일억을 잡았을 때 총 우리 주요 지출, 사업을 하면서 필요한 이제, 어, 관리 비용이 한 천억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백억 곱하기 십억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한 열 배 정도 되니까 이 관점으로 해서 천억을 잡았고요. 이게 이제 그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저희는 이제 판단하지 않았어요. 좀 이따 주, 주요 수익을 보면은 이제 그 얘기를 할 건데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한 일 년에 천억 정도 이제 진행, 진행되는 겁니다.
그리고 P two E 가치 유지를 위해서 코인 소각하는 그런 것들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코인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갈라게임즈에서 그 코인을 회수해서 소각하는 거다 보니까 어, 회사에 이제 손해가 손실이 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이거는 소각하는 규모에 따라서 비용이 굉장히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어, 일단 진행을 하면은 어, 몇천억 단위로 이렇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몇백억에서 몇천억. 그래서 이거 일단은 중으로 잡아놨고요. 하지만 지금까지 갈라게임즈가 운영을 하면서 어, 코인에 대한 여러 가지 전략들을 잘 세워놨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소각에 대해서 별도로 계획이 없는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근차근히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그, 어, 개, 그 회사를 설립한 이후부터 아이디오하고 이제 아이씨오 하는 것까지 좀 차근차근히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그리고 실체가 있게 성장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호각 소인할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일단은 하고 있고요. 어, 마케팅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이제 그 갈라게임즈에서 어, 우리나라에 한 일조 천억 원 정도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공포를 했어요. 공표를 했고, 보통 이런 게 하면은 바로 그 해에 뭐 일조 일천억 원을 바로 다 쓰는 게 아니라 뭐 삼 년에서 오 년 이렇게 나눠서 이제 어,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오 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이천만 원, 이천억 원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회사 운영비, 아까 직원들 백 명이고 일 인당 일억이라고 쳤을 때 백억이고 총 관리 운영비는 거기에 곱하기 십 하니까 이제 천억 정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아직까지는 진행되지 않았던 거고, 마케팅 어 아까 일조 일천억 원 한다 그랬었는데 오 년 잡으면 약 이천억 원 잡아서 일 년에 주요 지출로는 한 삼천억 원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그냥 어떻게 보면 러프하게 잡은 거긴 한데 어 일단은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주요 수익 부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에프티 판매가 이제 어마어마한 매출을 지금 저는 일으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일례로 우리 어 저번 주에 있었던, 이번 주였었나요? 이번 주에 있었던 미란더스 복스 판매했었을 때 일 인 매출이 오백만 원 곱하기 팔천팔백팔십팔 개, 물론 이제 육천팔백팔십팔 개, 육천 그 정도였긴 하지만 계산을 해보면은 하루에 매출만 그것만 해서 사백오십억을 벌었고요. 에코스 오브 엠파이어 판매했었던 날, 그 행성 네 개 판매했었던 날도 약 천억 원, 최소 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렸다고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하루에 뭐 지금도 미란더스 이그젠플러라든지 여러 가지 아이템을 짜잘짜잘하게 계속 팔고 있는데요. 이것도 거의 하루 평균 매출이 한 오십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산했을 때 평균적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어 그냥 하루 평균 매출을 오십억으로 잡고 계산했었을 때는 약 일 년에 일조 팔천만 원에, 아, 일조 팔천억 원이죠. 오타인데요. 일조 팔천억 원에 어, 매출을 올릴 수 있죠. 어마어마한 매출인 거죠. 이거는 그냥 아이템 만들기만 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 그렇습니다. 일조 팔천억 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볼 거는 이제 로열티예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엔에프티를 구매를 하고 나서 이게 애프터마켓, 오픈시라든지 뭐 별도의 이제 엔에프티 거래 사이트에서 거래를 할 때마다 최초의 창작자, 창작자에게 그 중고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오픈마켓에서 거래되는 금액의 일정한 비율을 받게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미란, 어, 갈라게임즈는 어, 이 자기들이 만든 엔에프티, 그 엔에프티들이 오픈마켓에서 거래가 될 때마다 거래 총 금액의 이 점 오 퍼센트를 가져가는 로열티 제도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거죠. 이제 제가 어 뭐 미란더스 복스를 사가지고 천만 원에 팔았어요. 오픈시에서. 나는 물론 어 뭐 한 오백만 원 주고 샀죠. 근데 이제 천만 원 주고 팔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점 오 퍼센트인 이십오만 원은 갈라게임즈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로열티라고 하는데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계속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엔에프티가 열 번 거래되면은 그 열 번 다 이 점 오 퍼센트 계속 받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우리가 대충 대략적으로 좀 추정을 해보려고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일단 오픈시에서 보면은 어 이게 월간별로 또는 주간별로 해가지고 최근에 그 거래했던 양들을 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천이백사십 이더리움이 한 달 동안 거래가 됐었고요. 미란더스에서는. 복스, 이건 타운스타 복스예요. 타운스타 복스는 한 달간 약 칠천 이더리움의 금액이 거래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타운스타에서는 타운스타 이제 아이템은 한 달 동안 약 삼천삼백사십일 이더리움의 금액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럼 이거 세 개를 합해서 이 점 오 퍼센트를 어, 하고 하면은 한 달 동안 그 로열티로 어, 갈라게임즈가 받는 금액을 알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달에 약 십육억 원의 그 로열티를 받더라고요. 일 년이면 약 이백억 원의 로열티를 받는데 이거는 거래가 될 때마다 계산되고 이게 나, 앞으로 갈라게임즈에서 계속 아이템을 만들 때마다 더 오픈마켓에서 거래가 활발해지면 활발해질수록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 금액도 점점 이제 프리미엄, 아이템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고 붙으면 붙어 점점 그 로열티에 대한 어, 퍼센티지도 점점 올라가는 건 너무 당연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코인 가치 상승 관련해 가지고도 지금 보면은 어, 지금 갈라가 지금 총 시가총액이 이제 삼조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어, 예, 삼조, 아, 사조 정도 되는 거죠. 삼조 구천구백구십, 어, 삼조 구천 어, 구백억 정도 되는 거니까. 예. 근데 보통 이제 제가 이제 founders 이제 설립자들이 얼만큼 지분을 가지고 있는지 어, 보통 팀 단위로 해서 우리가 뭐 몇 퍼센트를 가지고 있겠다라는 게 이제 나오는데 어, 이게 지금 갈라게임즈 그 백서 화이트 페이퍼를 찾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어, 그 코인 관련된 관련된 정보, 이렇게 지분 정보란 이런 게 다 나오는데 그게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찾지는 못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그 코인들 회사들이 설립을 할 때 founder 그 설립자 팀들을 향해서 위해서 약 이십 퍼센트 내외 정도 이제 가지고 있는 걸로 나오거든요. 예, 보통 그렇게 세팅을 많이 하는데 지금 여기도 이제 사조 정도라고 하면은 어, 거의 한 뭐 팔천억 원에서 한 일조 정도를 어, 이제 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데 계속 가치는 계속 올라가겠죠. 이제 어차피 초기 발행 대비 지금 한 뭐 천 배, 뭐 몇백 배가 올랐을 테니까 어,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주요 수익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실현 손익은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뭐 깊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노드 판매 관련해 가지고도 지금 총 오만 개 이제 노드를 판매할 건데 지금은 갈라노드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가가 한 오백만 원 정도 시작을 해가지고 마지막 오만 번째 팔리는 거는 일억 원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팔렸을 때 이만 오천 정도 팔렸었을 때 약 이게 중간 가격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평균 가격 이천오백만 원 해가지고 노드 오천 개를 곱해보면은 노드 판매 가격만 해도 일조 이천오백억 원을 벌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것도 뭐, 뭐 한 해 다 팔린다고 하기보다는 지금도 근데 상당히 많이 팔려서 거의 지금 한 칠, 팔천만 원 하는데요. 이것도 한 사, 오 년에 걸쳐서 다 팔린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는 위에 말씀드린 부분을 이제 수익을 다 더해보면은 일 년에 최소 이조 원 이상의 지금 매출을 올릴 수 있다고 지금 보수적으로 지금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 이조 원 이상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거는 코인 가치 상승분에 대해서는 계산을 안 했어요. 엔에프티 판매, 로열티, 노드 판매, 여기에 뭐 오 년분, 오 년에, 오 년에 걸쳐서 판매한다, 약간 이런 식까지 다 했었을 때도 일 년 최소 매출이 한 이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어, 지출을 뭐 삼천억이라 잡았지만 뭐 오천억 원을 잡아도 일조 오천억 원이 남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는 금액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돈을 엄청나게 긁어모으고 있다는 지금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그냥 단순히 이렇게 돈만 많이 벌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얘들이 되게 머리를 좀 잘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물론 이제 잘 아시겠지만 새로운 아이템과 이벤트를 지속적으로 출시를 하고 뭐 행사를 진행하면서 계속 결제를 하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그런 관점이 첫 번째로 있고요. 그럼으로써 어, 조절을 좀 잘한다라는 게 좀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어, 타운스타라는 게임을 통해서 이제 즐기는 사람들이 꽤 있을 텐데 엔에프티를 배치를 함으로써 타운코인을 계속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음. 여기에 갈라파워라는 이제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엔에프티를 내가 열 개를 샀어. 그래서 열 개를 타운스타에 딱 배치를 해가지고 돈을 받으려고 하면은, 타운코인을 받으려고 하면은 나오지가 않아요. 어, 여기서 갈라 파워라는 관점이 나오는데요. 어, 내 계정에 충분한 수의 갈라 코인이 있어서 그 레벨을 맞춰야지만 그 레벨에 상응, 상응하는 엔에프티를 activation, 활용할 수 있도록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갈라 파워가 레벨이 일이다 라고 하면은 엔에프티들 하나밖에 못 쓰고요. 내가 엔에프티 열 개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거 하나에 대해서만 어, 활용이 가능하고요. 내가 갈라 파워 레벨이 삼이다 라고 하면은 그 열 개 중에 세 개를 골라가지고 그거에 상응하는 가치를 타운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갈라 파워를 어떻게 올리냐라고 하면은 이거를 나의 그 갈라게임즈 계정에 갈라 코인을 넣어놔야 돼요. 또는 타운코인을 넣어놔야 돼요. 근데 이게 레벨 일을 올리는데 오천 개를 넣어야 되거든요. 지금 갈라 코인이 지금 한 영 점 오 달러 정도 되니까 어, 이천오백 달러를 넣어야 돼요. 레벨 하나 일을 유지하려고 하면. 근데 보-, 그래서 이제 엔에프티를 많이 사면 살수록 갈라 코인을 점점 많이 <laughs> 예치에 대해서 이것도 어찌 보면 약간 좀 살짝, 어, 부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막 진행을 하다가 혹시라도 이제 타운코인도 이제 계속 쌓이고 있는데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갈라게임즈에서는 새로운 아이템을 계속 출시를 하니까 보면 막 사고 싶잖아요. 그러면 또 내가 모아놓은 갈라코인 예치돼 있는 게 많으니까 또 그냥 쉽게 사게 됩니다. <laughs> 쉽게 사게 돼가지고 어, 나, 어, 나 땅 잡았어, 나 진짜 샀어 라고 했었을 때 또 바로 안 팔아요. 이거를 오픈시나 가서 바로 안 팔고 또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또 더 오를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엔에프티가 또 activation이 안 돼요. 그러면 또 나는 갈라코인을 거래소에서 사야지고 또 갈라 그 게임즈 지갑에 또 집어넣고 이런 악순환 개미지옥이 계속 진행되면서 일 인당 계속 타운스타라, 아, 그 갈라코인을 계속 사는 모양새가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론 익절을 하고 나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현명한 사람들이고요. 네. 이런 유지 전략이 있음으로써 어, 이 생태계가 쉽게 안 무너지는 것 같아요. 나 싸게 사주고 바로바로 팔고 막 털고 나가버리면은 코인이 다 유출이 돼버리다 보니까 코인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 거고 어, 결국에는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전략들을 정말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아이템 개수도 조절을 잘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타운스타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엔에프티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가 있다. 나 이게 두 개 있는데 내가 갈라파워 레벨이 일이야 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돼요.
어, 그리고 내가 갈라파워가 레벨이 영이야 라고 하면 둘 다 못 써요. 내가 엔에프티는 있지만. 그럼 내가 갈라파워 레벨 일을 만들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일 갈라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레벨 일은 그냥 거저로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레벨 이는 오천 개가 더 필요해요. 그럼 레벨 이는 오천일 개가 있을 때부터 어 이제 이 두 개를 다 쓸 수가 있는 거죠. 어, activation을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갈라파워가 또 레벨 이십까지는 그러면 엔에프티를 레벨 이십이 되면 엔에프티를 이십 개를 어, 배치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갈라파워 레벨 일일 때는 갈라코인 한 개만 있으면 되고, 갈라파워 레벨 이일 때는 오천일 개, 삼일 때는 만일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나는데요. 어, 또 이제 레벨 이십일부터 어, 만약에 엔에프티가 이십일 개 이상이 됐다고 하면은 그때는 갈라코인을 만 개씩 집어넣어야 날 때마다 레벨 일씩 상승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갈라파워는 자기 로그인하면 우측 상단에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레벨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코인을 당기는 전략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개인 투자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보면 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한번 시스템을 한번 같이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이제 최초에 이제 시작했었을 때 일단은 갈라게임즈에서 아이템을 사야 되니까 갈라코인을 사겠죠. 그래서 이제 뭐 바이낸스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서 갈라코인을 샀어요. 사가지고 제 갈라게임즈 거래소 어, 지갑에다 이제 집어넣고 갈라코인을 넣고 이제 예를 들어서 타운스타 엔에프티를 샀어요. 어, 나 타운코인 모아야지. 타운코인 모아가지고 돈 열심히 벌어봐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엔에프티를 샀어요. 어. 일단은 내가 그 바이낸스의 거래소에서 타운코인, 아, 그 갈라코인을 산다는 것만으로도 갈라게임즈는 이득이죠. 일단은 내 코인이 뭔가 거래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내가 그걸로 해서 타운스타 엔에프티를 삽니다. 갈라게임즈 또 이득이에요. 돈 버는 거예요, 여기는. 예. 타운스타 이제 엔에프티를 사가지고 어, 타운코인을 이제 받, 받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딱 접속해서 보니까 돈을 안 주는 거예요. 타운코인을. 자세히 보니까 갈라파워라는 제도가 있어. 아, 이거 뭐지 하면서 갈라파워를 또 채우기 위해서 갈라코인을 또 오천 개를 샀어요. 그래서 오천 개를 또 샀는데 이것도 갈라게임즈 이득이죠. 계속 갈라게임즈에 사게, 코인을 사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결국엔 activation이 돼가지고 어, 이제 매일매일 타운코인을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거 타운코인도 내 지갑에 보내가지고 뭐 그걸 이더리움으로 전환시킨다든지 뭐 솔라나라든지 아니면 다른 코인으로 바로바로 바꾸고 싶은데 수수료가 많이 드는 거예요. 아시, 아시겠지만 이더리움 수수료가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한 번 할 때마다 몇만 원씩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것 같아서 아, 뭐 일주일 동안 모아서 한 번에 보내야지, 한 달 모아서 한 번에 모아야지, 이렇게 이제 계획을 세웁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팔아버리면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동시키는 게 이제 리스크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역설적으로 이더리움의 가스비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 리스크가 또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갈라게임즈는 되게 이득인 거죠. 어, 그렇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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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수료 아끼려고 타운코인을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또 엔에프티를 판다는 갈라게임즈의 또 공지사항이 올라옵니다. 아, 그러면 싱숭생숭하죠. 사람들이 얼마나 싸게 나올까 기대하면서 어, 막 분위기 타다가 엔에프티 뜨자마자 어느새 저는 구매 버튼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지금까지 모아왔던 거를 달라, 갈라게임즈에 다 이제 반납을 하는 거죠, 코인을. <laughs> 엔에프티를 사가지고 이제 행복하지만 결국엔 갈라코인으로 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갈라파워가 또 줄어들어 버렸어. 그래서 내 거 엔에프티가 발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또 갈라파워를 <laughs> 맞추기 위해서 갈라코인을 또 삽니다. 어, 또 바이낸스 가서 또 사가지고 또 <laughs> 갈라 어, 게임즈 지갑으로 보내요. 갈라게임즈 또 이득인 거죠. 이게 지속적으로 반응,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요새 느끼는 건 미란더스 복스를 사도 되게 행복한데 미란더스 복스를 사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육천 갈라 코인을 썼다 보니까 엔에프티 제가 가지고 있던 엔에프티들이 발동이 안 되는 거예요. 갈라 파워가 모자라서. 그래서 또 갈라 코인 또 사줘 또 넣습니다. <laughs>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또 미란더스 이그젠플러가 있어야지만 또 베타 테스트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또 미라 이그젠플러 또 샀어요. 그러면은 또 갈라 파워 또 줄어들어서 또 넣고 계속 이런 뭐 악순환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순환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게 되면 될수록 갈라게임즈가 이득인 상황인 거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아까 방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일 번부터 구 번의 프로세스를 계속 반복하는 개미지옥에 빠진 투자자들하고 이런 거를 보면서 신규로 투자하는 진입자들이 정리를 하고 익절하는 그런 투자자들, 이제 빠빠이 하는 투자자들보다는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이 시스템이 잘 굴러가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리스크가 좀 더 적다고 생각하는 게 갈라게임즈가 돈을 엄청 잘 벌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코인을 소각한다든지 여러 가지 또 다른 대체 방안을 세울 수 있는 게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돈이 많다 보니까 마케팅 쪽에 대대적인 홍보를 함으로써 사람들이 어, 갈라게임즈 내에 있는 엔에프티의 가치를 높게 볼 수 있도록 약간 일종의 명품처럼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갈라게임즈가. 예. 그래서 정리를 해서 갈라게임즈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좀 얄밉기도 하지만 갈라파워 유지 조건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음으로써 코인의 유동성을 묶어가지고 코인의 가치가 확 떨어지지 않도록 어떤 사람이 막 대량으로 팔도록 이렇게 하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게임들 막 보면은 되게 유명한 뭐 기대작으로 뭐 이렇게 엔에프티 쪽 게임에서 그 P two E 쪽에서 되게 유명했었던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게임들을 보면은 엔에프티를 너무 많이 풀더라고요. 그래서 매진이 안 돼요. 매진이 안 되면 일단은 좀 가치가 없게끔 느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언제든지 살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거를 갈라게임즈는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정말 적절한 공급을 하면서, 근데 좀 자주 적절한 공급을 하면서 항상 매진에 대한 조건을 거의 맞춰놓는 것 같아서 희귀도를 잘 유지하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뭔가 뿌듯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컨트롤을 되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관리도 되게 잘하고. 마지막으로는 대표자가 아무래도 이제 그 젠가라는 유명한 게임 회사의 대표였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거를 정리를 했었을 때 어마어마한 자산과 부를 축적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미 지금도 돈이 많은 사람이라서 괜히 갈라게임즈로 뭐 크게 한탕 해가지고 튀어야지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미 기존에 그 젠가라는 회사를 정리했을 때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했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새로운 패러다임을 변환시킬 수 있고 게임 시장을 변환시킬 수 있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트래픽을 유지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일반적으로 그냥 돈을 많이 벌어보지 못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좀 휘청휘청거릴 때 그냥 우리 팀이 founder, 창립자 팀이 가지고 있는 코인을 싹 다 팔고 튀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예, rug pull이라고 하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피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어, 또 추가적으로 뭐 게임을 계속 출시하려고 하는, 뭐 지금 내일인가? 예, 또 지금 갈라게임즈의 두 개의 게임을 또 추가한다는 그런 또 좋은 소식들이 있고요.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어, 그런 점은 되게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갈라게임즈의 가장 큰 리스크는 아무래도 메인 대작 게임인 미란더스의 완성도, 게임이 완성도가 되게 기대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그젠플러를 샀어요. 이거 미란, 이번에 미란더스 이그젠플러가 있어야지만 어, 베타 테스트를 해볼 수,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준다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미란더스 어, 베타 테스트 할 때도 그 제가 게임을 경험을 해보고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저는 아주 정교하게 잘 약간 어, 세팅이 돼 있는 다단계 피라미드 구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진입한 사람은 이제 staking도 많이 받고 노더들도 많이 받을 수 있었고, 후진입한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후진입하는 사람들의 이제 어, 돈을 선진입했던 사람들이 어느 정도 가져가면서 계속 이게 선순환 고리, 선순환 고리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제 그 생태계가 조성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들은 정말 게임이 재밌어야지고, 어, 게임을 재밌게 즐기다 보면 돈이 벌려주는 그런 시스템까지 가는 게 완전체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예.
그 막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그, 어, 모 최초에는 모 이단 교회로 출발을 했지만 그 모 이단 교회가 굉장히 많이 커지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뭐 교회로서 인정을 받고 어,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 그런 교회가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 그것처럼 이게 최초에는 뭔가 다단계 피라미드처럼 좀 부정적인 의미로 이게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엄청 거대해지고 그 시스템이 견고하고 탄탄하고 많은 사람들이 어, 함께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는 그 다단계의 단계를 넘어선 일종의 또 다른 시스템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도 지금 갈라게임즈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정말 기분 좋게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앞으로 더 지켜보면서 어, 투자를 할 건데 지금까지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를 많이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어, 내용을 좀 공유를 마치도록 할게요. 내용이 좀 다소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를 공유드렸습니다. 예, 이상 어, 코스트라다무스, 어, 줄여서 코무스라고 이제 할 건데요. 예, 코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